자, 여기는 강원도 양양이고요. 펜션을 이렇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벤치도 만들어 놓고 아주 이쁘게 잘 만들어 놓았습니다. 소나무가 너무 마음에 들게 이렇게 꾸나고요. 앞에서 이렇게 바비큐를 또 해 먹을 수 있게 했습니다. 안에 내부는 이렇게 지금 불은 안 오는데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안에 내부가 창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, 이렇게 그래서 밥을 해 먹을 수 있고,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앞에 전망을 보자면 방 안에서 보는 전망이고요. 이렇게 포근한 그런 곳입니다. 이렇게 객실 구조가 거의 비슷하네요. 이렇게 그래서 밖을 이렇게 볼 수 있고, 펜션 바로 앞에 이렇게 물이 있는데요. 이렇게 여름에 파라솔 같은 걸 이렇게 물에다가 갖다 놓고 의자를 요래 갖다 놓고 있어도 아주 시원할 것 같습니다. 자, 좋은 펜션 소개시켜 드렸고요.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